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 뭐가 이렇게 답답해서 목이 내가 이래 메인다 메인다. 사는 것도 힘이 들어요. 돈 걱정도 많고 내가 지금 이게 사는 게 사는 건가 싶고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건가. 그냥 뭐 이래저래 대충 일반 사람도 그냥 사는 것만큼만 살았으면 좋겠는데 왜 나는 그렇게 사는 게 안 될까 이런 생각도 했다가, 맞죠?
네.
뭐가 깝깝하니. 보자. 우리 엄마는 금전 쪽으로 이 돈이 많아도 있잖아요. 내 수중에 돈을 쥐고 있기가 힘들어요.
돈이 없어요.
돈이 다 새 나가야 되고 물 흐르듯이 다 새 나가야 되고, 그리고 우리 엄마는 어쨌거나 경제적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경제가 괜찮잖아요. 그러면 우리 엄마는 아기자기하게 꾸며야 되고 나를 이렇게 스타일리스트하게 좀 꾸밀 줄 아는 사람이야, 우리 엄마가. 그러니까 나를 위해 쓰는 걸 아까워하지 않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금전이 더 새 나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새 나가도 돈이 새 나간단 말이에요, 우리 엄마는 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좀 화려하게 살아야 되고 우리 엄마가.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결혼을 한번 했다 해도 한번 갔다 와야 되고 일부 종사도 힘든 사람이고, 그리고 부모하고 같이 있다 해도 일찍이 떨어져서 살아야 되고, 그래서 직장을 가잖아요. 직장을 간다 해도 내가 한 직장에 오래 있기도 힘들어야 돼. 왜? 내가 내 성격상 거기에 맞추기도 힘이 들 뿐더러, 그리고 또 그 사람들 하나하나에 이거를 내가 맞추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맞아요.
스트레스 받는단 말이야. 완벽해야 돼, 내가 그냥. 내한테 맞아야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래 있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1년을 버티기가 힘들다 그냥. 그래서 좋다, 뭐 한 달, 두 달, 석 달 이래 벌었는 거 받으면 뭐해. 뭐 예를 들면 집세 내야 돼, 뭐 내야 돼, 핸드폰 요금 내야 돼, 보험료 내야 돼. 그러면 없어. 그러면 일을 한 날보다 안 한 날이 더 많을 거고. 지금 우리 엄마를 보면 현재 일하는 거는 안 보이시거든.
몸이 안 좋아서 지금 일 안 한 지는 한 석 달 됐어요.
아, 한 석 달. 에휴, 우리 엄마 이 우울증도 조심해야 되겠고 이 정신 쪽으로 조심해야 되겠다. 정신과 쪽으로 말이야. 이 신경 쪽으로. 내 이 신경 자체도 억수로 예민한 사람이다, 우리 엄마가. 억수로 곤두선단 말이야. 뭐 하나에도 억수로 날카로워야 되고. 그러면 지금 아예 일을 하기는 힘들어, 우리 엄마가?
아파서 못 나가요.
아파서? 아파서 못 나가는데 특별하게 뭐 내가 뭐 이렇게 뭐 질병이 있다, 뭐가 있다 이런 게 있어요?
3년 전에 척추 측만증으로 수술을 한 번 했고 그때 이후로 통증이 있다 보니까 오래 서 있지를.
아, 그럼 서 있는 것도 불가능하고 뭐 앉아서 하는 것도 힘들겠네.
네. 뭐
들이 앉아서 하면 계속 오래 앉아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 엄마 생활은 어떻게 해? 뭐 친정에 원래 부모의 이 왕래도 원래 일찍이 떨어져서 없어야 되거든. 근데 왕래가 있다 해도 친정에 뭐 손을 벌리거나 이런 것도 원래 힘들어. 몰라 또 형제 자매가 있다 해도 나 몰라라 살아야 되고 각자 살아야 되고.
대출을 3천만 원을 받았어요.
대출을 받으셨다고? 그럼 이걸 어떻게 갚아 나가셔? 지금 일을 못 하는데.
3천만 원을 받아서 그 안에서 일단 쓰고 그걸로 다달이 이자를.
아, 그러면 돌려치기를 하고 있는 택이네.
네.
쓰고 일단 이자를 나가는 거에서 이걸로 또 돌려막고. 뭐 오죽 그래 우리 오죽 답답하면 뭐 이렇게라도 해가지고 또 뭐 또 돌려라도 써보자 생각을 했겠나 싶지만 나중에는 다 터져버리면 어떡하려고 해. 나중에 답이 없는 거잖아.
죽고 싶어요.
진짜 내가 이런 직장을 내가 몸이 뭐 이거는 케어가 되는 게 아니니까.
언제쯤 저는 좋아질까요?
그러면 우리 언니야 영업을 좀 한번 해보지. 우리 언니가 영업이 안 맞지도 않거든요. 뭐 좀 뭐 보험회사라든지 화장품 뭐 방문 판매라든지 이런 거, 그런 거는 뭐 한 곳에 오래 안 있어도 되고 좀 돌아다닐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찾아서 하신다든지 요렇게 좀 그러니까 이런 방향으로 좀 찾아서 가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언니 이제 영업 쪽으로 좀 일을 좀 알아보셔야, 알아보시고 이렇게 일을 하면서 겸해가지고 이제 언니 그 대출 땡기신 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갚아가면서 융통을 해가지고 이 패턴을 맞춰가면 될 것 같아. 이 돈이 딱 떨어지기 전에 있죠. 내 직업도 구해지고 그럼 생활고도 맞춰지고, 그러면 이 월급을 이거 영업을 해서 그 돈을 받아가지고 대출 받은 것도 융통을 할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돌려받기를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뭔가가 패턴이 지금 맞춰질 것 같거든. 요렇게 영업 쪽으로 우리 언니가 한번 찾아 나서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언니야. 좋은 방향으로 찾아갔으면 좋겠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찾아보고 안 되면 또 연락 줘요. 또 내 주위에도 아는 사람 있고 하니까 소개시켜 봐드릴게.
알겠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전화 줘요.